싫은데. 할배요 같이 돌립시다. 아, 불맛인가?
누구인가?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?
왜? 도키도키 하나.
어, 왜 그래, 왜 그래? 뭐야, 뭐야, 뭐야? 어, 빨간 불빛. 와! 그거 카니발이다.
어.
저 아무것도 잘못한 거 없어요.
눈에 띈 게 죄다. <laughs> 눈에 띈 게 죄라고.
응? <laughs> 아니, 씨, 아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짜로. 씨. 야, 왜 그래 나한테? 내가 뭘 잘못했는데? 그러지 마세요.
껄껄.
아, 전화 왔어. 야, 나 전화 못 받아.
<laughs> 누가 전화하는데.
아! 아,
중요한 전화다.
아파요. 아니, 누군지도 모르겠어.
게임이 이렇게 인생에 해롭다. 생활 해롭다.
오! 아, <laughs> 진짜 잘못 들었어.
또 걸린 사람 구해야 된다면서 니가 걸리노. 잘 모르겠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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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티티티티티티티.
뛸 수 있나 이거?
으아, 나 죽는다. 으아, 으아,
<laughs> 저 일단 찍어볼게요. 오케이, 짝집. 짝집이면 살아남을 수 있지. 짝집에서는 뭐든지 할 수 있어.
으아, 으아, 돼지야.
뭐지? 누구지?
누구지?
개 무섭다. 아, 그만 와, 이씨.
오케이, 누나한테 토스 완벽.
아, 씨.
<laughs> 오, 뭐야, 내 앞에 있었네? 그 가운데 큰 집 쪽에 있는데?
나한테 있다. 아이씨, 이면 꼈다, 이면 꼈다.
<laughs> 살리고 있네.
아! 다 해버렸다. 다 해버렸다. 아, 좋겠다. 발전기 3개 돌릴 동안 한 명 죽여서. 기름비가 더 나오겠다, 임마. 맞지?
저거 기름 많이 드나?
<laughs> 몰라.
<laughs>
아, 임마 왔다 갔다 하노. 이쪽에 오노. 캠핑하는 앤가? 캠핑하는 앤가?
그지? 거기 안 떠나는데?
그냥 돌려. 챌린지도 다음 판에 해야 될 거야,
아, 왜 그러세요?
저기도 두 명이서 한 개 다 돌려봐. 돌리고.
오! 호! 호!
그거 일자로 좀, 간격만 조금 있으면 일자로 쭉 달리면 된다.
어, 쫓아냈다.
아씨, 내 쪽으로 또 왔다.
<laughs>
아이씨. 얘 브금이 저한테 오죠?
<laughs> 아, 이거 거의 다 돌렸거든? 좀만 버텨봐.
아!
좀만 버티세요.
아! 아!
나 구하러 가니까 걸려도 되고.
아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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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빌박.
뭐야, 길 막아주다가 설마 맞았어?
아니, 길, <laughs> 자기랑 나랑 마주쳤어, 그냥.
일단 출구 열기 미션이 있으니까 출구부터 열어주고. 오, 오늘 좀 수월한데? 다 했는데 벌써?
뭐야, 지하에 걸었네?
니 한 판에 두 번 구하는 거지?
어, 그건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, 그 퀘스트 내가 봤어.
근데 조건이 달려있는 거 보니까
한 판에 두 번. 한 희생제에서 두 번.
한 판에 두 번이야?
어, 한 희생제에서 두 번. 그래서 내가
구하러 가볼까? 근데 캠핑하네?
또 캠핑해. 그럼 내가 구해주고 내가 죽어야겠다. 어찌 보면은 내랑 뽀뽀해가지고 그런 거니까. <laughs>
<laughs> 안녕? <laughs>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. 어, 뭐야. 구해야겠다.
아, 내가 하고 있다. 아니, 니가 구할래?
어디야? 어디로 내려가야 돼?
아, 됐다, 내가 구할게.
어디로 내려가야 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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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야. 야, 어디 가? 니 어디 갔어?
나 어디가?
내 나갔어?
어디로 가야 돼?
반대편, 부인 다른 애 걸렸어.
구했어?
그냥 나가라.
<laughs> 뭐지? <laughs> 어디야?
그냥 나가라, 나가라. 나 친구 있어. 봐, 내가 구해줄게.
어디로 나가는 거야? 아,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? 구했어?
비시, 비시, 나가, 살아라, 살아라. 어.
어디로 가는 거야?
<laughs> 길 빨리 찾아라.
정답을 알려줘.
빨리 나가, 빨리 나가. 아, 나가, 얘들아, 나가. 내 구하지 말고 나가, 나가, 나가. 얘 왔다, 나가, 나가, 나가.
오,
내가 죽여, 죽여, 나가. 아니, 아니, 아이고, 맞는데 죽었다, 어떡해.
오.
<laughs> 야, 할아버지 죄송해요. 제가 몰랐어요. 뭐야, 너희들 뭐해?
아, 하지 말아요.
아, 저런 친구한테 죽어주면 안 된다고, 캠핑한테.
그렇긴 한데.
아,
아니야, 이제 날 주고 가면 돼, 이제.
그래, 나가래라.
어차피 그가.
아이, 비를 버릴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
그니까 비 왜 이렇게 의리 넘쳐? 아니, 버리라고.
지금 살인마 어그로 끈다. 안 돼, 나가, 나가, 나가.
아니야, 나 진짜 못 가요. 나는 빨리 나가야 돼.
그러니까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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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비 데리고 빨리 나가.
그래, 살야지.
난 어차피 할 거 다 했어.
아, 나간다, 나간다.
아, 이거 좀 게이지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. 그래서 게이지가 다 달면 죽는 것처럼 해가지고.
나가, 얘들아.
그래서
<laughs> 누구 게이지 날른다. 엔드게임 된다, 엔드게임. 엔드게임이라고. 엔드게임.
어차피 나 구해서 못 나가 이거 시간 없어서.
어, 그냥 간 보는 것 같아. 엔드게임에 어떻게 죽는지 아나?
몰라?
땅에서 가시가 튀어나오더라. 그게 몸을 관통하더라. 깜짝 놀랐다.
갈고리에서 죽는 거랑 뭐가 달라?
그러니까 그냥 뭐 어디서도 죽을 수 있다? <laughs> 못 나가면은.
그냥 똑같잖아. <laughs>
응. 어.
그래 뭐 손해는 안 봤네?
응.